얘들아, 내가 아까 말했지? 중반에도 큰 거 온다. 가자. 녹스는 이렇게 키 설정을 여러 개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마우스 이런 거 안 잡고 그냥 녹스만 깔면은 키보드로 다 할 수 있어요. 핸드폰으로 게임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녹스앱플레이어라면은 키보드 자기한테 맞게 설정을 할 수가 있어서 좀 더 다른 분들보다 유리할 수 있다는 점. 자, 랜덤 챌린지 마녀의 오븐 탈출 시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초대장 중요하죠? 도와줄게. 느낌 <laughs> 너무 안 좋아. 느낌 너무 안 좋아. 하지만 여기서 이벤트가 발동을, 그렇지, 챌린지! 큰 거 온다. 중반부야. 초반부는 아니어도 중반부야. 후반부만 아니면 괜찮긴 한데 중반부 큰 거 옵니다. 자, 1주자. 더덕 있잖아. 더덕 있어. 얘는 바로 가야지. 이거는 점수몰도 3개야. 미쳤어. 바로 가야지. 나 이제 1등 하는 법 통달했어요. 저번에 많이 하면서. 일단 그냥 광실 다 먹죠. 그 다음에 빌드 좀 아쉬운 게 있다, 거리 좀 아쉬운 게 있다 하면은 그때 이제 광실을 하나씩 놓쳐주는 거야. 알죠? 막표 하죠? 보탐도 가겠네. 보탐 못 가나? 빠바바바. 야, 폐사 물약 줘! 발악 더 늦게 해도 상관없다고? 어느 정도에서 발악을 해야 돼? 한 번만 보고 가자. 근데 뭔가 점수 미쳤는데? 야, 여기다! 이 코인, 여기, 이 코인에서 점프하면 되겠네. 맞지? 여기서 체력이 이렇게 다네. 느낌 알았다. 오케이. 여기서 발악 점프를 이렇게 하는 거지. 아, 집중할 게 뭐 있나요? 늘 놀이터에서 놀. 얘네 뭐 있나? 밤톨 있다. 밤톨. 얘 광질 안 먹히잖아. 능력 변신할 때. 날 믿어봐. 나 믿어봐. 마음이 시키는 대로. 내 마음이 시키는 대로. 바로 배달, 바로 배달. 시속 500km, 시속 600km, 700km. 나의 엄청난 클릭 속도. 그게 곧 이 녀석의 속도지. 나의 마음이 시킨 대로 갑니다. 여기 그냥 빨리 지나가는 게 좋기 때문에 밤톨이 나쁘지 않아. 맞아! 슈퍼 자전거! 야, 콩이 쓸데가 없는데? 아, 개멀리 가면 근데 점수 좋죠? 여기서 끊는 거 어때? 아닌가? 저 보물을 먹는 것보다 여기서 끊으면은 딱 물고기 패턴에서 시작하지 않나? 아닌가? 여기서 컷해. 아, 밤톨이 어땠어? 어땠어? 내 마음이 시키는 이 밤톨이 나쁘지 않다고? 아, 거봐. 마오분이야, 마오분 얘들아. 이벤트 이스택에 이 정도 나쁘지 않아. 자, 3주자 갑니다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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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, 잠깐만, 나 마음의 진정 좀 취할게요. 홀스 하나 먹으면서 좀 취할게요.
잠깐만. 진짜 버프 제발. 나 진짜 여태까지 쿠키만 줬잖아요, 누나. 우유 빛깔 스타후르츠. 제발 누나, 누나 갑니다. 3, 2, 1, Let's get it! 얘들아, 내가 아까 말했지? 중반에도 큰 거 온다. 가자. 아, 잠깐만. 야, 딸기는 좀 그런데? 아, 계속 가져가야 되나? 딸기는 좀 그런데? 쿠키가 너무 구린데? 그치, 이거는 리하는 게 맞겠지? 솔직하게? 초대장 있냐고? 잠깐만, 초대장 있으면 또 몰라. 아, 딸기 같은 쓰레기는 생일 파티에 초대 절대 안 합니다. 이거 넘기자, 이거는. 아, 제발. 이거는 어때? 이거 별로야? 그래, 넘어가봐. 아, 제발. 아, 잠깐만. 아, 야, 딸기 골랐어야 되냐, 이거 진짜? 아니, 여기서라도 이거 장파 좀 고를까? 이온 있냐? 이온이나 감초도 없지. 이온 감초 없어, 일단. 장파는 구려? 아, 무조건 모곰이지, 그러면은. 아, 제발. 제발. 갑니다. 3, 2, 1, Let's get it! 아, <laughs> 이거 이렇게 날린다고? 누적모금이 하나밖에 안 뜬다고? 아, 나도 갑자기 현타 오네. 이미 지난 일이야. 어쩔 수 없어. 근데 중반에 또 큰 거 온다. 이게 여러분들 여기서 장파보탐을 뽑잖아? 중반에 이제 큰 게 오잖아? 거기서 누적모금을 뽑아. 오히려 더 계획이 완벽할 수 있어. 보탐도 있고 누적모금도 있다? 오히려 좋아. 알지? <laughs> 보탐 50% 증가는 아니지. 아, 진짜 뽑았어야 되는데. 근데 이거 뭔가 멋있다. 버프가 딱 레전드 버프 하나만 있는 거 개멋있는데? 4주차 갑니다. 어? 라임 있지 않냐? 는 꿈. 아, 잠깐만. 나 이거 너무 그건가? 라임 좋은데? 근데 내 가슴이 안 시켜. 내 마음이 안 시켜. 나 믿어봐. 큰 거 옵니다. 큰 거 옵니다. Let's get it! 상남자 갑니다. 그래, 모곰. 잠깐만. 폭주가 없네. 아, 폭주 끌리는데? 폭주 가자. 아, 진짜 보탐이 안 나온대? 나 보탐 버프 있는 거 맞지? 어, 드디어 떴다. 근데 광질 씹혔는데 이러면은? 못 가냐? <laughs> 여기!
Nope.
여기!
Nope.
여기!
Nope.
여기! 보탐이 안 나온다고? 이거 말이 안 되는데? 야, 보탐, 보탐! 보탐! 간다!
Nope.
에이씨. 방금 갔어야 되는데. 하지만 마지막 실주 때도 갈 수가 있잖아, 보탐을.
Nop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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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 까비. 그래, 에픽 3개. 아보카도 있긴 한데, 아, 보탐을 많이 갈 수 있을까? 아보카도를 선택하면은? 아니면 오히려 해적해서 저 방패 있을 때 보탐 많이 가는 빌드? 해적이 장파를 진짜 잘할 것 같거든, 보물부터. 나 진짜 방금 보탐 10번 가는 상상했어. 나 진짜 믿어봐. 내 마음이 시킨다. 내 가슴에서 우러러나오는 해적. 진짜 봐봐. 진짜 왜 그러냐? 아, 근데 진짜, 아, 왜 아보카도 별로야 진짜. 아보카도 3억도 안 나올걸? 봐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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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시작됐어. 시작됐어. 자, 시공보탐입니다. 점수 한 번에 한 5천만 점씩 증가할 예정. 5천만 점은 아닐까? <laughs> 잘 봐, 잘 봐. 이제 시작됐어. 여기서 갈 예정.
Nope.
까비. 자, 여기서 보탐 갈 예정.
Nope.
자, 여기서 말보물 출격.
Nope.
<clears throat> 왜 안 가지? 자, 여기서 장파, 장파, 장파.
Nope.
여기서 말보물. 여기서 코인 매직.
Nope.
여기서 카메라 찰칵.
Nope.
여기서 카메라 마지막에 찰칵. 아, 근데 보탐을 나 한 번만 갈 줄은.
짜잔, 내가 돌아왔다.
큰 거 온다 했지, 큰 거. 야, 사별상 거 있냐? 없네. 야, 없어도 이건 가 그냥. 아까 같은 실수하지 마. 아까 거기서 해적을 고르니까 레전드 버프를 주는 겁니다. 에픽 Cookie 나올 뻔 했잖아.
뭔 소리야?
아보카도 골랐다. 에픽 Cookie 나왔어. 아, 근데 보탐 왜 이렇게 안 나와? 0.5% 그래도 한 두세 번은 나와줬는데? 좀 억울하네. 보탐에서도 누적 곰젤리 더 스택 쌓아주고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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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큰 거 옵니다. 여기서 패턴 알차게 먹어주고 곰젤리 졸라 많이 먹어 그냥. 장파 계속 하는 중. 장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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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탐 까비. 아, 맛있다 맛있다. 근데 막배는 못하네요 까비. 아, 점수는 좀 아쉽다. 아, 근데 보탐을 왜 자꾸 한 번씩 가냐? 보통 한 두세 번 가는데 진짜. 일단 삼각 국룰로 계속 갑니다. 아, 근데 보탐을 왜 이렇게 못 가냐? 이게 보탐을 가야지 그건데. 일단 넘어가. 일단은 곰젤리 추가 점수 6000점 현재. 얘는 갈만하잖아. 아, 근데 트램, 아씨 왜 트램이냐? 100년은 근데 갈만한 것 같아. 가자. 얘는 보탐 진짜 많이 갔으면 좋겠다.
펫 안 밀리네, 트램 쓰면은. 펫이 구출해주는 게 아니라서, 그치? 보탑 뭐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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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워보탑. 일단 초반에 나왔어, 굉장히. 야, 왜 안 타, 이거? 오! 뭐지? 최선이다. <laughs> 아니, 두 개면 충분해. 어? 얘 장파 잘하지 않나? 야, 이거 그거잖아. 이벤트도 있잖아. 맞지? 얜 가자. 이거 자석 이벤트도 있죠? 이러면 소물약 다 먹겠다, 이걸로. 좋아, 좋아, 좋아. 내놔. 좋아. <laughs> 아, 얘는 어차피 근데 마탕으로 먹겠구나. 생각해보니까 마탕도 그 소물약 딸려오잖아, 물약. 이렇게 마탕으로 저 꽃꽂이 먹자, 꽃꽂이. 꽃이 이렇게 여기 아래 텄을 때 먹어주면 맛있을 듯? 보탄 버프 있는 거잖아. 이거 뭐, 바지 버프 아니야? 아, 야, 갑자기 꽃이 마탕 쓰니까 많이 피네. 아, 여기 장애물 진짜 많은데? 억울하네. 아, 이게 아닌데? 보탄 한 번도 못 간다고?
딸기님 그리봅니다요.
딸기요? 아, 네, 딸기 골랐어야 됐나? 좀 그리운 게 많네요. 아, 근데 솔직히 이거 내가 다시는 장파보탐 절대 안 뽑습니다. 이거 개쓰레기야, 이거 진짜. 이거 말이 안 돼? 이거 말이 안 돼, 진짜. 아니, 아무튼 말 안 돼. 말 돼. 너무 말이 잘 돼. 너무 말 잘 돼. 내가 의심을 했었어, 잠깐. 잠깐 의심했지만 그래, 이거야. 어? 야, 꽃 좀 펼쳐줘봐.
오케이.
아, 이거 진짜 꽃이, 이거 개쓰레기 같은 꽃이에요. 이거 화분, 이거 뭐야, 이거. 아니, 꽃이 뭔가 나 그 마땅 쓸 때까지 대기하는 것 같아, 느낌이. 그래. 보탐도 날 대기하는구나. 어? 그래, 기다리고 있었지, 우리 보탐. 그래, 이게 레전더리 버프지. 여태까지 레전더리 버프가 아니었어. <laughs> 그래, 이 맛이야. 그래. 아, 좀 아쉽긴 하네, 뭔가. 아니, 근데 잠깐만, 뭔가 점수가 그렇게 왜 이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나지? 아, 뭔가 이거 성능이 <laughs> 맞아? 오! 용한 드래곤 hi 용하. 오, 리치도 좋아. 얘 갈게요. 얘도 장파 잘하긴 해. 얘 가는 거 맞지? 근데 하남자가 1등을 잘하더라고. 상남자는 세계 1등 할 수 있지만 하남자는 안전하게 조에서 1등 할 수 있더라고. 그래. 여기서 가면 근데 곰짤이 좀 손해고 같긴 한데, 그래, 일단 한번. 못하면 한 번 더 가야지. 한 번 더 가야지. 한 번 더 가야지. 그래, 일단 왕보탐.
안해, 씨. <laughs> 뭔가 딱 첫 픽부터 느낌이 너무 쎄한데? 자, 다음. 아, 제발 이러지 마요, 진짜. 제발. 내 마음은 상남자를 시키고 있는데 쿠키월즈 하는 게 안전할 것 같기도 하고. 리할게요, 이거는. 상남자 갑니다. 라스키릿! 나 1등 하는 법을 모르겠어. 이기는 법을 모르겠어, 여기 진짜. 다시는 보탄 버프 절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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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픽으로 나오지 않는 이상 절대 안 뽑겠습니다.